오늘도 검색기 매매를 합니다. 최사부 검색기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종목만 있습니다. 아래에서 위, 이평선 위아래 위아래 부근에서 올라가는 종목만 잡히고 부실주, 잡주 안 잡힙니다. 그래서 어제 에, 매매했던 종목은 뭐 한국선재, 한국선재가 어저께 어, 밑에서 급등을 했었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한국선재는 홍준표 관련주입니다. 한국선재는 어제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지지도가 홍준표 씨가 좀 많이 상승을 했다. 그래서 어저께 급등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 바닥에서 사야 수익이 나는 거고요. 요게 상한가 갔다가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았는데 밑에 꼬꾸라지지 않았고, 요 캔들이, 요 캔들이 저점의 캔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갔어요. 요때가 바로 홍준표 씨가 지지도가 좀 올랐다. 그래서 아마 상한가를 갔을 겁니다. 그리고 조정을 받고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었죠. 어제는 검색기에 잡혀가지고 요 홍, 아, 한국선재란 종목이 급등을 했습니다. 요 예스티라는 종목은 요 부분에 최사부는 요 검색기 그 다음에 차트에 다 가격과 선이 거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따 검색기를 보일 때도 요거 보고 매매하시면 돼요. 가격이 다 나와 있어요. 예. 요게 파란색은 손절 가격이에요. 예, 매수 적정가는 요 검정색 부분입니다. 검정색 부분의 매수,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이 차 여기 보시면은 매물대 있죠. 예, 요런 식으로, 어, 보시고 매매하고, 어, 한 가지, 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조선주가 움직였네요. 아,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네, 박스권 거래량을 아침에 적지가 않습니다. 원익홀딩스가 있네요. 원익홀딩스, 네. 그 다음에 아침에 많이 튄 종목이, 예, 요 종목 그동안 조정받고 오늘 양봉이네요. 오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관심 종목입니다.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양봉하고 급등하고 그 다음에 조정받을 때 요 영망치는 매물 소화를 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미래 마이크로 투나, 투나노, 마이크로투나노, 한국조선해양, 얘가 대장이란 말이에요. 얘가 대장. 예. 자, 삼십 분 봉을 보고 삼십 분 봉을 봤을 때 거래량이 적지가 않아요. 이거 삼십 분 봉입니다. 이거 삼 분 봉, 오 분 봉. 그렇죠? 가격은 제가 제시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지만 그러면 이 종목은 어디까지 갈까? 주봉을 한번 보죠. 아, 주봉 바닥입니다. 바닥에서 올라갔어요. 그리고 최사부가 이십삼 일 날 라이브 방송할 때 아침 삼십 분 검색기 매매 딱 끝난 다음에 주식 교육도 해드렸어요. 그 달의 주도주를 보려면 반드시 월봉을 봐야 된다. 월봉 주도주입니다. 매물 없네요. 신고가 찍네. 그죠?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할 때 차트는 월봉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주봉을 보고 그 다음에 일봉을 보는 겁니다. 순서 거꾸로 하지 마시고, 이것도 주식을 오래 한 최사부의 노하우 하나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예, 월봉을 먼저 본다. 어, 이달의 주도주네요. 예, 거래량이 적지가 않아요. 지금. 지금 아침에 벌써 거래량이 십삼만 주예요. 거래량이. 그죠? 그러면 이 종목은 거래량이 얼마 나오냐? 적게 나오면 육십만 주 나와요. 적게 나오면 육십만 주 나옵니다. 예, 육십에서 팔십만 주까지 나올 수 있고, 백만 주 돌파하면은 이거는 신고가 확실하게 굳히는 겁니다. 자, 현대힘스, 네. 와이팜, 네. 중장기 하시는 분은 요, 요 자리 매수 자리에 와이팜, 중장기 와이팜. 자, 와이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와이팜, 네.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고 아침에 설명드렸어요.
최사부 검색기 에, 랭킹 삼 위 안에 있는 종목입니다. 랭킹 삼 위 안에 있는 종목 와이팜. 자, 와이팜 바닥입니다. 와이팜. 네. 저는 단타 못해요. 아우, 뭐 손도 빠르지 못해요. 이런 분들은 요런 바닥 요런 데서 보세요. 최사부가 이십삼 일날도 교육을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추세라는 게 있어요. 추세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에, 우하향하면 안 돼요. 우하향하면 안 된다고요. 주식은 항상 정배열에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각도를 보는 겁니다. 각도. 각도. 각도가 오른쪽으로 돌 때 그때부터 여러분들 매수하는 거예요. 각도. 각도. 자, 이 종목은 보면 <clears throat> 요거는 매집음봉이라고 하는데 매집이 많이 된 건 아니에요. 매집이 많이 되지는 않았지만 슬슬 에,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에, 저번에도 교육해 드렸죠. 외바닥이 있고 쌍바닥이 있다. 외바닥이 있고 쌍바닥이 있는데 반드시 예, 외바닥, 외바닥에 오일선 위아래 위아래 이 퍼센트 산 종목은요 삼 일 오른다 그랬죠. 삼 일 오르면 여기서 산 사람은 이천구백, 뭐 이천팔백 원 산 사람 여기 얼마예요? 삼천이백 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잖아요. 일 차 매도예요. 매도가 조정받을 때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볼 때 얘가 일 순위예요. 얘가 요렇게 지금 요렇게 만들었죠. 그죠? 요거 쌍바닥이에요. 쌍바닥. 쌍바닥인데 얘보다 얘가 높아야 된다. 반드시 높아야 된다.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때는 얘보다 얘보다 얘가 예, 여기에서 중간값을 깨지 않고 있으면 이 종목은 강력 매수입니다. 강력 매수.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예. 얘가 높잖아요, 지금. 그죠? 이거 뭐라 그럴까요? 이거 빠지는 거 이거 뭐예요? 매물 소화하고 있다. 근데 양호한 매물 소화다. 아주 이쁜, 미, 이쁜 매물 소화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요게 속임수 바닥이에요. 속임수 바닥. 요렇게 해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확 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중간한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이런, 이런 거죠. 이런, 이런 거예요. 이렇게. 요게 가는 거 같이 하다가 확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요런 거 참고하시고. 해운주, 한화오션. 그죠? 한화오션. 네. 한화오션 잡주 아니에요. 우량주에 해당하는 종목이에요. 한때 저기 뭡니까? 한화그룹주 테마가 불었을 때 엄청나게 급등 시세를 했던 종목인데 여기서 조정받고 다시 간다. 네, 다시 가는 거예요. 핵심주만 말씀드리잖아요. 네. 오늘 시장의 트렌드에 딱 맞는 종목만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쓸데없이 뭐 열 개, 이십 개 추천하고 빠지면 쌩 까고 입 닫고 나중에 오르면 아 제가 뭐 추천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추잡한 짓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원래 제 성격이 그런 추잡한 짓을 하지를 못해요. 예. 오늘 그래서 아까 한화오션, 예. 옛날에 대우조선해양이죠. 대우조선해양을 한화그룹이 인수를 해서 이름이 한화오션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까지 괜히 쓸데없이 이러쿵 저 이런저런 종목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핵심 주도주와 관련주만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점을 잘 맞춰서 그 우리 흔한 얘기로 핀트를 맞춘다 그러죠. 핀트가 어긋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매매는 끝났네요. 아침 매매는 끝났고. <clears throat> 자, 홍준표주가 뭐 아침에 보여드렸습니다만, 예, 오일선 깨지 않고, 예, 좀 급등을 했네요. 예. 이제 여기에 있는 사람 물린 거 해결됐네요. 예, 한국선재. 여기에 물린 사람 이거 해결됐네요. 그죠? 예. 근데 여러분들 이 코스피 우량주는 그렇게 큰 손실 안 나요. 조정, 조정 줘봐야 이, 삼 퍼센트 조정이에요. 반대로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르는 날은 삼성전자 파는 날이고요. 시가총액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시, 시총 일 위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올랐다, 상승한다 그러면은 다른 종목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매매할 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르면은 매도하는 거예요. 오 퍼센트 상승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국조선해양. 네, 오늘도 아침, 지금, 지금 이, 시, 이 순간에 아까 수급 보여드렸죠? 아까 수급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수급이에요. 주식은 사야 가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외국인 매수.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수급을 볼 때 여러분 거래량으로 해놓는 게 아니라 돈으로 해놓는 거예요. 돈, 금액. 금액으로 해놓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수량이 있어요. 이만 조 이렇게 해놓는 게 아니라 돈으로 해놓는 거예요. 금액. 예. 오십억 사네요. 오십억. 그러니까 실시간 이 수급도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